우리 안철수, 유승민 중도보수 통합이라는 가치로 지금 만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세요? 그 이념적으로나 뭐 노선으로 통합이 가능할까요? 음.
그러니까 오늘 뭐 박지원 의원께서 뭐 안철수 대표와 결별할 수도 있을 것처럼 얘기를 하시면서 뭐 결별하면 최소한 스무 명은 모여서 교섭단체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네.
그런데 과연 스무 명이 뜻을 모을 수 있을지도 참 의심스럽습니다.
네.
근데 참 거기서 재미있는 걸 하나 발견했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바른정당과 통합해서 성공할 수 있다고 믿는다면 정치적 저능하다.
음.
근데 솔직히 안철수 대표를 내세워서 대통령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던 분들도 정치적 아이큐가 별로 높지는 않은 게 아닌가.
네.
근데 그 제가 아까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다가 오타가 나서 정치인을 저능치인으로 찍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
음.
신조어가 되신 거 아닌가요?
<clears throat> 예, 신조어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음.
이제
어,
리트, 리트윗 엄청 냈겠다.
정치는 하는데
네.
저는.
음.
정치적 아이큐가 좀 모자란 사람들을.
네.
저 여기서 의혹의 시선.
예. <laughs>
네.
진짜 오타였습니까? 아니면 의도하신 겁니까?
아, 예.
네.
잠재적인 이 마음이.
예.
그리고 두 분 다 솔직히 정치력이 과거에 이 당을 이끌어가던 그런 분들에 비해서 정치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이질적인 세력의 합당이라는 어려운 과제를 과연 해낼 수 있을지 좀 의심스럽죠.
정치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대화가 되겠다. <laughs> 유일한 공통점.
근데 <clears throat> 그 뭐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는 하도 많이 얘기해서 그 무슨 부분이 부족한지 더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유승민 의원도 안철수 대표보단 좀 나은데 보니까 이분이 머리도 좋고 공부를 많이 한 분인데 이 한국의 소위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 본성을 잘 파악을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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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슨 소리냐 하면 이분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뭐 개혁 보수, 합리적인 보수를 살리기 위해서 뭐 이 노력하다가 광야에서 죽어도 좋다는 식으로.
음. 안철수 대표랑 좀 비슷, 비슷한데?
예.
예.
그리고 뭐 이런 말도 했다고 그러던데 그 보수에 정 안 되면 보수의 정의당이 될 생각까지 해야 된다.
음. 또 모순이 있네.
근데 예, 아니 근데 다 좋은데 문제는 소위 한국에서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런 얘기 들으면은 끔찍한 소리라고 생각하고 다
음.
예.
도망가거든요.
불안해하죠.
그러니까 편하게 정말 돈과 권력만을 쫓고 <clears throat> 뭐 원칙이나 소신이나 이런 거는 아예 관심도 없고 양지에만 있으려고 이 그러는 절대 한 이 뜨 차가운 곳, 춥고 배고픈 곳에는 절대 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한테
예.
음.
그런 얘기를 하면은 다 도망가죠.
그 본인을 선택할 가능성이 있는 시장의 소비자들한테 어필할 수 없는 상품을 내놓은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지금 자유한국당으로 가신 예전에 바른정당에 있던 어떤 분이 하도 유승민 대표에 대해서 이렇게 반감을 가지고 계시길래 아 대체 왜 이렇게 감정적인 부분을 얘기 많이 하시냐, 가치가 안 맞는 건 아니지 않느냐 물었더니 그분이 어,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까요?
네.
어, 바른정당의 안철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뭐 저도 안철수 대표도 잘 모르긴 하지만 일면
<laughs>
네.
이제 한꺼번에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더라고요.
네. 잘 정리해 주셨어요.
<laughs> 예.
언어의 마술사?
음, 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좀 리더십이 부족하고,
<laughs>
음,
소통할 줄 모르는 것 같아, 그리고.
예, 그런 정치력이 부족하다는 면에서는 비슷하죠.
네.
네. 그리고 두 집단이 어떤 이제 가치적으로도 합의를 할 수 있는 무엇인가가 있는가.
네.
어, 오로지 그냥 중간 영역이 있기 때문에 합당한다는 것만으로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국민의당만 하더라도 차, 사실 국민의당의 정치적 입장을 이제 특히 안철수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네, 네,
본인은 이제 보수 쪽에 더 방점을 찍어가면서 최근에 어떤 의견들을 피력은 하고 있지만 캐스팅 보트 자체의 어떤 정치놀이에 더 주목하고 있는 것 같고 그 가운데서 가치를 실현하는 가운데 어, 캐스팅 보트를 양념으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중간에서의 캐스팅 보트로서의 정치력만 음.
음, 음,
계속 의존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국민의당의 안철수 대표와 관련된 어, 세력들의 정치적 이념은 전 잘
음,
잘 모르죠.
모르겠어요. 근데 분명히 유승민 대표의 정치적인 어떤 입장, 그러니까 이념적인, 철학적인, 음.
음.
가치 이념적인 입장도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그 둘 사이에서 결합이 이루어진다?
음.
서로가 서로를 모른 채.
그 제가 안철수 대표가 성공하기 힘든 이유를 작년부터 얘기하면서 썼던 이 비유가 이제 극중주의라고 하는데 그것이 보수 진보 이 주장에 가운데로만 가겠다고 하다 보니까
음, 음, 음.
음.
이도 저도 아닌 어정쩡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쪽에서 사형제도 찬성, 한쪽에서 사형제도 반대 하면은 안철수 대표는 그럼 반만 죽입시다, 뭐 이런 식의 주장이니까 누구에게도 이 확실하게 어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어, 예, 예.
네, 네.
그걸 안철수 대표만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사불란하긴 한 것 같아요. 그 당에 이제 의원님들 이제 뭐 들이 주로 상임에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들이 어떤 사태가 벌어지면, 그러니까 국민들도 정치 혐오를 하지 않게 하려면은 어떤 게 잘 됐고 어떤 게 안 됐다라는 편을 확실히 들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왜 맨날 싸웁니까? 이런 얘기를
음.
네.
국민의당 의원님들이 하실 때는 전 제일 갑갑하거든요.
네.
왜 싸우는지를 국민 보고 들여다 봐달라고 그렇게 늘 요구하고 있는데, 예, 원 안에 있는, 원내에 있는 의원들조차도 왜 싸웁니까?
이게 또 국민 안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라고 해서 국민들이 정치에 눈 돌리게끔, 등 돌리게끔 만드는 프레임으로 계속 말씀하시는 건 제일 안타까웠어요.
네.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최근에 그저 홍종학 후보자 인사청문회 국민의당이 채택에 불참을 했어요.
예, 예. 예.
이게 국민의 정서와는 정말 거리가 있는 거고,
네.
음.
또 최근에 안철수 대표가 탈호남을 통해서 자신의 정치적인 목표를 이루려는 거 아니냐, 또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고요. 또 어, 국민의당이 이십일 일 날 통합에 대한 끝장 토론을 하기로 했는데 그날 안철수 대표가 끝장날 것이다. 또 이런 얘기도 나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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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죠.
네.
네.
아, 홍종학 후보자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 불발과 관련해서는 국민의당은 이제 말은 이렇게 했어요.
네.
그 부적격으로 채택은 하겠다. 그러나 다만 이제 국민의당이 늘 마지막에
음.
네.
자주 취하는 태도가 뭐냐면, 그러나 이제 삼 당이 같이 있는 모습이 좋으니까 자유한국당을 이제 민주당에서 설득을 해오라.
음.
그럼 우리도 동참하겠다.
예.
음.
네.
라고 해서 같이 설득하기 위해서 이제 한 편이 돼주는 그런 정치적 태도는 안 보이더라고요. 결 그래서 불발이 된 거라서 일단 불채택한다고 얘기하진 않았다는 거죠.
난 제가 볼 때는 국민의당의 많은 의원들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에 다시 다시 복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많은데, 근데 우리 당 분위기는 지금 잘 되고 있으니까, 아주 잘 되고 있으니까 좀 그런 그 통합에 대한 분위기가 아직은 저희가 이렇게 어, 무르익지 않았어요. 그러면 국민의당은 지금 지지율이 한 오 퍼센트 전후인데, 뭐, 떨어질 때까지 더 이상 뭐 기대할 게 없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모든 앞으로의 국회 일정을 표결이나 또 어떤 법안에서도 계속 더불어민주당이 과반을 확보 못했다는 것에 계속 아마 방점을 둘 거예요. 그래서 뭐 표결에서도 반대하고 불참하고 그래서 국민 여론이, 아, 우리 여당이 그래도 과반은 돼야 되기 때문에 국민의당과 통합해야 된다. 이런 여론 조성을 위해서 저는 계속 앞으로 국민의당은 더불어민주당에 대해서는 아, 굉장히 좀 어, 괴로운 일을 자꾸 만들어낼 것이다.
음. 음.
네, 우리를 자꾸 괴롭힐 것이다.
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저희 당내에서도 벌써 이제 통합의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이제 계시기도 하고, 그게 뭐 저는 아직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네. 네, 네, 네.
어, 우리가 현실적인 벽을 넘으려면 필요한 일이기도 하고 한데, 김홍걸 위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뭐, 물론 한편으로는 이제 우리가 의석이 부족하니까 어떤 개혁 입법 같은 것이 이 순조롭게 되질 않아서 답답한 면이 있긴 있는데, 과연 이제 당대당 통합이 가능한 것인지 또 필요한 것인지 그 점은 좀 의문이 많이 들고요. 또 그 국민의당 자체가 다들 생각이 서로 달라가지고 어떤 방향으로 결정이 나던 그것을 일사불란하게 의원들이 따를 것인가, 행동 통일이 될 것인가, 이것도 의심스럽죠.
지난 주말에 엠비 때문에 국민들이 정말 좀 분노하셨어요.
음.
적폐, 적폐 청산에 대해서 이것은 정치보복이다. 강하게, 강하게 반발했어요.
네.
근데 또 귀국할 때는 그냥 말 한마디도 못하고 들어오더라고요.
네.
아니.
댓글을 다 읽나 봐, 엠비가.
<laughs> 아니, 아니, 이거 골목 성명 우리 봤잖아요.
네, 외국 나가서 댓글 받겠지. 네.
예, 예.
우리 골목 성명에 이은 공항 성명 구차해 보이잖아요.
<laughs>
물론 저분이 저기서, 어, 저 반성합니다. 뭐, 과오를 반성하고, 뭐, 제 잘못이며, 이런 말 하실 분 아닌 건 알고 있었고, 저 말밖에 못 하실 분인 건 알고 있었지만, 저는 그 얘기를 가지고 또 코멘트를 하고, 그 얘기에 의미를 싣는 것 자체가 저는 에너지 낭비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저는 뭐 분노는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이명박 정권 오 년 동안에 너무 많이 해서 이제는 뭐 분노할 것도
음.
음,
없고 그냥 어차피 이 죗값을 곧 치르게 될 것이니까 저는 그날만
음.
음,
기다리는 거죠. 근데 별로 그쪽에 그, 이 뭐랄까, 반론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또 자기 변명 이런 게 별로 예상에서 벗어나는
네.
음,
것이 없었고 좀 구차한 얘기, 또 전혀 <clears throat> 자신의 입장에서 할 만한 얘기가 아닌 것들, 예, 자기 잘못을 마치 남 얘기하듯이 그런 걸 보고 역시, 예?
네. 네. 음.
변한 게 없구나.
음.
그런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이명박 전, 전 대통령이 아마 크리스마스 때 전후에서 <laughs> 검찰의 포토라인에 화려하게 <laughs> 등장할 것이라는 이제 많은 예측들을 해요.
예, 예, <clears throat> 예, 예. 뭐, 질, <laughs> 즐거운 성탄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캐롤송과 함께. <laughs>
예.
예, 많더라고요.
음, 네.
아니, 최근에 이제 토론회나 이제 방송 같은 걸 하면 제일 먼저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 이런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물어요.
예.
그럼 제가 그랬어요. 그분이 그럼 반성한다 그러시겠냐고.
그렇죠.
그렇게 끝까지 부인하시다가 가시는 거라고 그곳으로.
예.
네. <laughs> 그게 이때까지 봤던 모든 독재자들의 말로였다고 그렇게 말씀드리죠.
근데, <clears throat> 근데 그 박근혜 씨와는 다른 점이, 박근혜 씨는 지금 감옥에 갇혀서
네.
음,
장기간 이 감옥 생활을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도 아직 이 현실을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음,
네.
이 이명박 씨 경우는 이 그런 그 정도로 <laughs> 현실과 동떨어진 생각을 하는 것 같진 않고요.
아, 굉장히 현실주의자예요.
예, 예.
음.
음.
아마 걱정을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아니, 표정이 좀 쫄았긴 쫄았어요.
예.
네, 자세히 보면.
예, 예.
네.
저는 바른정당에서 대거 자유한국당으로 이제 가신, 이제 몇 차례에 걸쳐서 가신 분들이 소위 얘기하는 친이계 분들이 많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어, 엠비에 대한 공격이 시작되면서부터 아, 이제는 구태했던 그 탄핵되었던 그 정치 세력하고도 우리가 협력해야 된다라는 이런 다급함이
예. 네.
아니, 근데, 말씀드렸는데, 엠비 쪽 사람들, 엠비 쪽 사람들이 그, 박근혜랑 엠비랑 비교하면 엠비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감이 있어 하더라고.
생긴 것 같아요. 예. 음.
음.
박근혜보다 낫다고 보는데 저는 좀 도진 개진하지, 개진이잖아요.
하하.
그럼요.
근데, 어, 요새 엠비 쪽 사람들이 굉장히 싸나워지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굉장히 저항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 그래서 자유한국당으로 사실상 백기투항했잖아요.
음.
뭐가 달라졌습니까?
음.
어, 박근혜 출당한다고 해서 본질적으로 달라졌습니까? 아니지 않아요. 명분이 필요했던 거고 본인들은
그럼요. 그렇죠.
네.
음.
돌아가서 협공을 하고 싶었던 거죠. 저는 지금 생각보다 그냥 웃으면서 넘길 수 없을 정도로 여의도 정치 안에서는 어, 정치 보복이라는 얘기를 거의 뭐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막 드러나는 모든 것들이 범죄의 증거예요.
모든 범죄잖아요.
네.
범죄의 증거를 덮을 수 있는 우리나라의 그런 권력을 가진 사람이 누가 있어요?
음.
저는 이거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아, 범죄 증거가 드러났지만 우리 덮읍시다 할 권리 없어요.
네.
우리는 타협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타협하지 않는 게 아니라. 예.
지금 뭐 누구도 이, 이 상황을 그렇게 대충 덮어서 종료시킬 힘이 없죠.
네.
그러니까
그래서도 안 되고요.
예.
네.
그 지금 왜,
그럴 권한을 가진 사람이
음.
왜 과거를 자꾸 캐나, 캐냐 그러는데, 아, 자기들이 범죄를 저질러서 증거를 남겨놓은 다음에 왜 캐냐고 하면 <laughs> 할 말이 없지 않습니까?
없죠.
이건 완전히 그 도둑이 이 수사하러 다니는 경찰한테 아이, 이거 저 당신 동네 시끄럽게 하고 다니니까 장사도 안 되고 분위기도 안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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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해.
네.
네네.
수사하지 마라.
네네.
이런 소리 하는 격이죠.
사회 통합을 위해서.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적폐 청산의 수사가 이제 막바지라고 생각한다고 그러지만 저는 시작이라고 보거든요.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예.
이제 방송 시간이 거의 돼서요. 적폐 청산 수사, 이제 남은 과제에 대해서 우리 김홍걸 박사님과 이재정 의원님 한 말씀 해주시고 방송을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어, 이번에 엠비씨에서 그래도 다행히 이 김장겸 사장을 해임하고 좀 공영방송이 바로 잡히는 신호가 서서히 나오는 것이 참 다행한 일이라고 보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제가 그 언론 개혁, 공영방송이 바로 서는 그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이 언론에서 제대로 보도를 해줘서 이 적폐 청산 작업에 대한 왜곡 보도가 나오지 않고 또 언론에서 얼마나 문제가 심각한지 그 국민들에게 환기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제대로 못하면 이 상대편의 흑색 선전이나 이 물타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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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런 공작이 또 먹힐 수도 있기 때문에 언론 개혁이 시급하다고 생각했던 것인데 그래도 조금 늦었지만 돼 가고 있는 것이 다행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뭐 저는 정권 교체 전에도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과거의 경험으로 봤을 때 이 수구 기득권 세력이 적폐 청산에 대해서 보나마나 정치 보복 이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든 버티려고 끈질긴 저항을 할 것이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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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역시 예상했던 대로 뭐 그 사람들이 본색을 그렇게 드러내고 있는데 다행히 예전과 달리 이 촛불 혁명을 겪고 나서 국민들의 의식이 높아져서 그런 것에 쉽게 현혹되질 않고 있는 점이 아주 다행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국민들께서 계속 좀 감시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면은 이 작업이 성공으로 끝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아유, 다행이죠. 네. 음. 네, 우리 엠비씨가 이제 정상화되면 우리 엠비씨도 예전같이 국민들에게
예.
네.
사랑받는 엠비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사실 그 과거의 피디 수첩에서 정말 유익한 내용을 용감하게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거 한, 그 프로그램 하나 망쳐놓은 것만 생각해도
네.
음.
정말 이 치가 떨렸는데 이제 좀, 예, 다시 엠비씨를 볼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엠비씨를 위해서 박수!
네.
네, 박수!
오.
네, 이재정 의원님.
예, 뭐 제가 하는 고민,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를 우리 김홍걸 위원장님이 진짜 간단, 간명하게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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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조금만 더 붙이자면 적폐청산 언제까지 할 거냐, 왜 자꾸 과거를 회귀하느냐, 국민들이 피로감 느낀다.
음. 네.
이 모든 프레임이 어떻게 보면 강요된 프레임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물론 신속하고 단호하고 철저하게 어, 재빨리 해야 되는 일이긴 하지만 우리 또 능력이 있습니다.
네.
네.
적폐청산과 별개로 미래에 대한 설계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과거로 회귀하거나 과거에만 매몰된 것들이 아니라 그 자리에 새로운 것들을 끊임없이 우리가 어, 건설하고 있는 현장에서 적폐청산도 고민하고 있는
예. 예.
네.
거잖아요. 그래서 전 적폐청산 위원회 위원이기도 한 저로서는 하루하루 나오는 이 증거들이 아, 또 드러내면서 괜히 이제는 나도 모르게 자기 검열을 하나 봐요.
네.
미안한 마음이 드는? 아, 진짜 과거 프레임이나 국민 피로감 프레임에 나조차도 휘둘리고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방금 김홍걸 위원장님 말씀 들으면서 들었고요.
음.
적폐청산 마무리 시점은 적폐청산이 되는 그날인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네.
그런 분들에 비해서 정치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합-, 이질적인 세력의 합당이라는 어려운 과제를 과연 해낼 수 있을지 좀 의심스럽죠.
정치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대화가 되겠다. <laughs> 유일한 공통점.
근데 <clears throat> 그 뭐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는 하도 많이 얘기해서 그 무슨 부분이 부족한지 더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유승민 의원도 안철수 대표보단 좀 나은데 보니까 이분이 머리도 좋고 공부를 많이 한 분인데 이 한국의 소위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 본성을 잘 파악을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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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무슨 소리냐 하면 이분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뭐 개혁 보수, 합리적인 보수를 살리기 위해서 뭐 이 노력하다가 광야에서 죽어도 좋다는 식으로.
음. 안철수 대표랑 좀 비슷, 비슷한데?
예.
예.
그리고 뭐 이런 말도 했다고 그러던데 그 보수에 정 안 되면 보수의 정의당이 될 생각까지 해야 된다.
음. 또 모순이 있네.
근데 예, 아니 근데 다 좋은데 문제는 소위 한국에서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런 얘기 들으면은 끔찍한 소리라고 생각하고 다
음.
예.
도망가거든요.
불안해하죠.
그러니까 편하게 정말 돈과 권력만을 쫓고 <clears throat> 뭐 원칙이나 소신이나 이런 거는 아예 관심도 없고 양지에만 있으려고 이 그러는 절대 한 이 뜨, 차가운 곳, 춥고 배고픈 곳에는 절대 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한테
예.
음.
그런 얘기를 하면은 다 도망가죠.
그 본인을 선택할 가능성이 있는 시장의 소비자들한테 어필할 수 없는 상품을 내놓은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지금 자유한국당으로 가신 예전에 바른정당에 있던 어떤 분이 하도 유승민 대표에 대해서 이렇게 반감을 가지고 계시길래 아 대체 왜 이렇게 감정적인 부분을 얘기 많이 하시냐, 가치가 안 맞는 건 아니지 않느냐 물었더니 그분이 어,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까요?
네.
어, 바른정당의 안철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뭐 저도 안철수 대표도 잘 모르긴 하지만 일면 이제 한꺼번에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더라고요.
네. 네. 잘 정리해 주셨어요.
<laughs> 예.
언어의 마술사?
음, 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좀 리더십이 부족하고,
<laughs>
음.
소통할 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 그런 정치력이 부족하다는 면에서는 비슷하죠.
네.
예. 그리고 두 집단이 어떤 이제 가치적으로도 합의를 할 수 있는 무엇인가가 있는가.
네.
어, 오로지 그냥 중간 영역이 있기 때문에 합당한다는 것만으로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국민의당만 하더라도 사, 사실 국민의당의 정치적 입장을 이제 특히 안철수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네, 네,
본인은 이제 보수 쪽에 더 방점을 찍어가면서 최근에 어떤 의견들을 피력은 하고 있지만 캐스팅 보트 자체의 어떤 정치놀이에 더 주목하고 있는 것 같고 그 가운데서 가치를 실현하는 가운데 어, 캐스팅 보트를 양념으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음, 네,
음.
만드는 프레임으로 계속 말씀하시는 건 제일 안타까웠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최근에 그저 홍종학 후보자 인사청문회 국민의당이 채택에 불참을 했어요.
예, 예. 예.
이게 국민의 정서와는 정말 거리가 있는 거고,
네,
음.
또 최근에 안철수 대표가 탈호남을 통해서 자신의 정치적인 목표를 이루려는 거 아니냐, 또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고요. 또 어, 국민의당이 이십일 일 날 통합에 대한 끝장 토론을 하기로 했는데 그날 안철수 대표가 끝장날 것이다. 또 이런 얘기도 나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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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죠.
네,
네.
아, 홍종학 후보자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 불발과 관련해서는 국민의당은 이제 말은 이렇게 했어요.
네.
그 부적격으로 채택은 하겠다. 그러나 다만 이제 국민의당이 늘 마지막에
음.
네,
자주 취하는 태도가 뭐냐면 그러나 이제 삼 당이 같이 있는 모습이 좋으니까 자유한국당을 이제 민주당에서 설득을 해오라.
음, 예,
그러면 우리도 동참하겠다.
음.
네,
라고 해서 같이 설득하기 위해서 이제 한 편이 돼주는 그런 정치적 태도는 안 보이더라고요. 결 그래서 불발이 된 거라서 일단 불채택한다고 얘기하진 않았다는 걸 보죠.
난 제가 볼 때는 국민의당의 많은 의원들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에 다시 다시 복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많은데, 근데 우리 당 분위기는 지금 잘 되고 있으니까, 아주 잘 되고 있으니까 좀 그런 그 통합에 대한 분위기가 아직은 저희가 이렇게 어, 무르익지 않았어요.
그러면 국민의당은 지금 지지율이 한 오 퍼센트 전후인데 뭐 떨어질 때까지 더 이상 뭐 기대할 게 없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모든 앞으로의 국회 일정을 표결이나 또 어떤 법안에서도 계속 더불어민주당이 과반을 확보 못했다는 것에 계속 아마 방점을 둘 거예요. 그래서 뭐 표결에서도 반대하고 불참하고 그래서 국민 여론이 아, 우리 여당이 우리 안철수, 유승민 중도보수 통합이라는 가치로 지금 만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세요? 그 이념적으로나 뭐 노선으로 통합이 가능할까요? 음.
그러니까 오늘 뭐 박지원 의원께서 뭐 안철수 대표와 결별할 수도 있을 것처럼 얘기를 하시면서 뭐 결별하면 최소한 스무 명은 모여서 교섭단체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네.
그런데 과연 스무 명이 뜻을 모을 수 있을지도 참 의심스럽습니다.
네.
근데 참 거기서 재미있는 걸 하나 발견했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바른정당과 통합해서 성공할 수 있다고 믿는다면 정치적 저능하다.
음.
근데 솔직히 안철수 대표를 내세워서 대통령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던 분들도 정치적 아이큐가 별로 높지는 않은 게 아닌가.
네.
근데 그 제가 아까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다가 오타가 나서
네. 네. 네.
음.
정치인을 저능치인으로 찍었어요. 근데 그,
음.
신조어가 되신 거 아닌가요?
<clears throat> 예, 신조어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음.
이제
어.
리트, 리트윗 엄청 냈겠다.
정치는 하는데
네.
저는.
음.
정치적 아이큐가 좀 모자란 사람들을.
네.
저 여기서 의혹의 시선.
예. <laughs>
네.
진짜 오타였습니까? 아니면 의도하신 겁니까?
아, 예.
네.
잠재적인 이 마음이.
예.
그리고 두 분 다 솔직히 정치력이 과거에 이 당을 이끌어가던,
중간에서 캐스팅 보트로서의 정치력만 음. 계속 의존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국민의당의 안철수 대표와 관련된 어, 세력들의 정치적 이념은 전 잘
음,
잘 모르죠.
모르겠어요. 근데 분명히 음.
음.
유승민 대표의 정치적인 어떤 입장, 그러니까 이념적인, 철학적인, 음. 가치 이념적인 입장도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그 둘 사이에서 결합이 이루어진다?
음.
서로가 서로를 모른 채.
그 제가 안철수 대표가 성공하기 힘든 이유를 작년부터 얘기하면서 썼던 이 비유가 이제 극중주의라고 하는데 그것이 보수 진보 이 주장에 가운데로만 가겠다고 하다 보니까
음, 음,
음.
이도 저도 아닌 어정쩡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쪽에서 사형제도 찬성, 한쪽에서 사형제도 반대 하면은 안철수 대표는 그럼 반만 죽입시다, 뭐 이런 식의 주장이니까 누구에게도 이 확실하게 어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어, 예, 예.
네, 네.
그걸 안철수 대표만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사불란하긴 한 것 같아요. 그 당에 이제 의원님들 이제 뭐 들이 주로 상임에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들이 어떤 사태가 벌어지면, 그러니까 국민들도 정치 혐오를 하지 않게 하려면은 어떤 게 잘 됐고 어떤 게 안 됐다라는 편을 확실히 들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왜 맨날 싸웁니까? 이런 얘기를
음.
네.
국민의당 의원님들이 하실 때는 전 제일 갑갑하거든요.
네.
왜 싸우는지를 국민 보고 들여다봐달라고 그렇게 늘 요구하고 있는데, 예, 원 안에 있는, 원내에 있는 의원들조차도 왜 싸웁니까?
이게 또 국민 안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라고 해서 국민들이 정치에 눈 돌리게끔, 등 돌리게끔.
네.